정의당의 사람을 만나러 갑니다. 사람과 삶을 들여다보는 시간, 월간 정의인. 대구에서 진보를 외치다. 봄날의 햇살 같은 3월의 주인공 한민정 대구시당 위원장을 만나본다.
저는 중학교 때 방학 숙제로 시를 써서 내라는 숙제가 있었는데 민정이는 나중에 시를 써보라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고등학교 들어가자마자 신문학 동아리에 들어갔었어요. 일하는 현장에 가서 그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보고 시를 써라 이런 걸 막 가르치시더라고요. 현실에 우리 이야기를 시로 쓰자 라고 하는 것을 제가 배우게 됐고, 대학생들 데모 현장도 따라가고 이렇게 하면서 사회를 새롭게 좀 알았던 것 같아요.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딱 들어가니까 보충수업 자율학습 폐지투쟁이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데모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2학년 때는 제가 이제 사립재단이었는데 중고등학교에서 가장 많은 해직교사를 배출한, 대구에서 가장 많은 해직교사가 배출이 됐었는데 7분 정도가 전교조를 결성했다, 전국교직원 노동조합을 결성했다는 이유만으로 다 해직을 시킨 거예요. 그때 당시에는 만삭인 임산부인 여교사도 계셨거든요. 그런 분들까지도 학교에서 무자비하게 끌어내면서 그런 선생님들이 학교에서 나가면 우리를 위하는 선생님은 없단 말인가 이렇게 하면서 학생들이 학생의 차원에서 소위 말하는 고등학생 데모를 많이 했었어요. 그런 상황에서 고3 때 학생회를 같이 만들었던 친구가 있어요. 매점에 이제 저녁 시간에 야간 자율학습을 들어가기 전에 저녁 시간에 그 매점에 이제 슬리퍼를 신고 나간다는 이유로 학교 선생님으로부터 구타가 있었고, 근데 그 구타하는 과정에서 단순하게 학교 규칙을 어긴 것에 대한 체벌이 아니라 전교조를 언급하고 그때 당시 해직된 선생님들을 언급하면서 체벌이 좀 있었고, 그 과정에서 그 과정을 겪은 그 친구가 투신 자살을 했었어요. 유서를 남기고. 새로운 경험을 하고 세상을 보는 눈이 좀 달라지는, 거기에다가 소중한 친구까지도 잃는 이런 경험을 한 고등학교 시절을 좀 보내다 보니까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이 좀 많이 달라졌던 것 같아요.
대구라는 지역이 되게 보수적이고 그런 지역은 맞지만 이 속에서도 이 보수성을 넘어서서 우리 정말 시민들, 서민들, 그리고 약자들을 위해서 애를 쓰는 시민사회 활동가들이 엄청 많고 그 사람들의 노력이나 결과가 잘 아직까지 드러나지 않아서 그렇지 대구가 보수적인 곳이라고만 할 수 없거든요. 대구가 대구했다 규정하듯이 너는 안 돼. 조금 여기서 활동하고 있는 사람, 고군분투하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응원을 좀 많이 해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은 있습니다.
동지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금속노조 대구지부 대구지역지 참석해주신 동지들에게.
오늘 민주노총 대구지역본부 투쟁선포대회입니다. 예, 오늘 그 건설 이제 노동자들에 대한 탄압, 이게 워낙 많다 보니까 건설 노동자들 중심으로 오셨고, 또 그렇다 보니까 직접 또 건설 현장에서 사용하시는 헬멧을 쓰고 오셔서 오늘따라 유난히 헬멧이 많이 보이네요. 예.
맨 앞줄에 한민정 위원장님이 앉으셨는데.
네. 네, 네. 정의당이 기본적으로 모든 약자, 소수자를 대변하는 그리고 대신하는 정당이면서 동시에 노동자 중심, 노동 중심의 정당을 표방하고 있고, 또 지역사회에서도 민주노총 그리고 노동자들과 연대하고 하는 활동을 뭐 지금까지 계속 지속해서 해왔기 때문에 뭐 당연스럽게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이 저변을 넓히기 위한 행보들 굉장히 이제 열심히 하고 계셔서 어떻게 보면 이제 정의당의 든든한 중심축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예. 아, 너무 연구의 첨가인가? <laughs>
예전에는 한국전쟁 이전에는 한국의 모스크바다 이렇게 얘기할 만큼 가장 활동하는 진보적인 성향의 사람들이 많았던 곳이 대구거든요. 역사적인 환경 속에서 지금의 모습으로 많이 변한 것도 없지 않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하지만 2014년도 같은 경우는 대구의 지역구 구의원이 세 분이나 계셨어요. 이영재, 북구의 이영재 위원장님, 그리고 지금 우리 대구시당의 사무처장이신 김성년 사무처장님 수성구 의원을 3선을 하셨고, 서구는 우리 대구에서는 가장 나이 드신 분이 많은 지역이에요. 근데 이곳에서 장태수 위원장이 3선을 하셨죠. 지역에서는 지역을 열심히 일구는 활동가들이 정치 영역으로 또 가서 3선, 재선하는 사람들이 많은 곳이 또 대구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이변이 없는 이상은 이 속에서 제가 계속 살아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홍준표 후보님은 정치적으로 어려워질 때마다 옮겨 다녔습니다. 국회의원 낙선했을 때 경남으로 가셨고 대선 출마를 이유로 경남 도민을 버렸습니다. 대구에서 출마하겠다는 뜻은 절대로 아니다라고 하더니 말을 바꿔서 탈당까지 하면서 수성을에 출마하셨습니다. 그렇게 받아준 수성구 주민들을 시장 나오기 위해서 또다시 버렸습니다. 자신이 한 말도 안 지키고 지역구 주민들과 약속도 저버리고 정치인이 이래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홍준표 후보는 빚 갚겠다고 투자를 줄이고 무상급식도 중단하고 진주의료원도 없앴습니다. 아이들 먹는 밥그릇 뺏고 아픈 사람 병원에서 내쫓고 그렇게 자랑스러우면 대구에서도 똑같이 하실 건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내 답변 드릴 게 없어요.
저런 것도 좀 찍어줘. 저 집회 못하게 했는 거 저런 것도 좀 찍어줘. 아, 찍었어요? <laughs> 일단은 급식 관련해서는 최근에 또 홍준표 시장이 급식 대구시청에서 지원하는 급식비를 삭감을 하겠다라고 하고 있어가지고 친환경 이 전반적인 학교 급식에 대한 시장의 정책과 입장이 어디에 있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심각하게 지금 우려를 하는 분들이 많으시고요. 지난해 국감에서 환경부 장관과 국무총리는 국민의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하여 농산물, 수돗물 등 환경 전반에 대한 마이크로시스틴 오염 실태를 민간과 공동조사를 통해 대책 마련을 약속했다. 낙동강을 흐르게 해야 한다. 결단코 우리 아이들에게 녹조물로 키운 농산물을 녹조독에 오염된 쌀과 채소를 먹일 수 없다. 이게 지금 뭐 아주 오랜 시간 동안 낙동강의 이 오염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정치인들이 결단을 해야 돼요. 보수문을 여는 이런 과정들은 정치인들이 결단을 하지 않는 이상 현실적으로 해결하기 어려운 건 맞는데, 하지만 우리 정치하는 사람들 그리고 정의당 그리고 시민사회가 계속적으로 목소리를 내는 게 지금은 우리의 과제가 아닌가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네.
사람으로서 정치는 본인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정치는 정치인으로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상당히 어려운 게 정치더라고요. 근데 저는 정치는 가능성의 공간을 확대하는 힘이 있다. 이걸 믿습니다. 어떤 사람은 불가능하다. 어떤 사람은 가능하겠다. 어떤 사람은 또 희망도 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정치가 그런 시민들이 가능할까라고 던지는 여러 가지 의제들에 대해서 정치가 그 가능성을 현실성으로 만들어가는 그런 힘이 있다고 믿기 때문에 저에게 정치는 바로 이런 가능성을 확장할 수 있는 힘이 있는 곳이다. 그래서 저는 이 정치를 버릴 수가 없다. 왜냐하면 10대 때부터 우리 사회가 좀 더 나은 사회로 나아가기 위해서 애써왔던 사람 중에 한 명으로서 정치가 결론은 정치로 귀결이 되더라 이런 것들에 대한 살아온 삶 속에서 남아있는 경험이 크기 때문에 반드시 정치를 잘해야 된다라는 어떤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드시 정치를 잘해야 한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있다는 한민정 위원장.
네, 지금 뭐 재정 상황이 조금 심각한 상황인데 당원들이 이게 흥을 내서 막 가입을 하거나 특별당비를 납부하거나 이런 게 안 되고, 네, 전부 다 좀 조심조심하고 있는 것도 좀 있고, 네, 좀 약간 위축되어 있는 것도 있는데 이렇게 가입해 주시면 제가 막 홍보를 막 해가지고 이렇게 가입한다는 걸 홍보해서 다른 분들 좀 가입하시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좀 할 만한 분들이 계시면 저도 주변에서 찾아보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그 학교 선생님 출신이에요. 예, 퇴직하셨고, 퇴직하시자마자 입당하셨고, 예, 그래가지고 하겠다 하셔가지고 그냥 뭐 염치불구하고 부탁을 했었죠. 최근에 두 명이 하겠다고 얘기를 해가지고, 그러면 제가 이제 주변에 얘기하는 거는 이거는 그냥 몰래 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했다는 걸 알리고 그걸 시작으로 당원들이 많이 참여하도록 좀 해줘야 된다. 그러니까 뭐 제 주변에 돈 많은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고,
요즘 다 힘든데.
예, 어떻게 얘기해야 되나 뭐 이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정의 정치 인생 왜 정의당이어야만 하는지.
근데 이 질문을 보고 왜 정의당이어야만 하는지에 대한 답을 잘 못 내리겠더라고요. 다르게 물어봤어요. 왜 정의당이 아니어야 되지? 민주노동당부터 진보정당의 삶을 살아왔고, 그리고 여러 가지 진보정당이 나눠지는 과정에서 저는 정의당을 선택을 했습니다. 정의당을 선택한 이유는 그 당시에 저의 판단, 그리고 함께 활동하고 있는 사람들과 함께 판단하는 부분이 되게 중요했고요. 그것의 가장 큰 거는 정당이 대중적인 진보정당으로 나가야 된다라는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근데 그걸 가장 잘 실현하고 있는 정당이 저는 정의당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고, 한 번도 정의당이 아닌 다른 정당을 생각해보지 못했던 게 있기 때문에 왜 정의당이어야 되는가 보다는 왜 정의당이 아니어야 되는가. 앞으로도 정의당을 계속하게 될 것이고, 여러 가지 당내의 부침이 있지만 정의당과 함께 파생되는 그런 당 활동을 계속적으로 하고 있을 것이라고 지금은 확신합니다.
정의당 대구시당은 오늘도 진보 정치가 필요한 곳에 함께하고 있다.
저것은 넘을 수 없는 벽이라고 고개를 떨구고 있을 때 담쟁이잎 하나는 담쟁이잎 수천 개를 이끌고 결국 벽을 넘는다. 정의당 대구시당 정말 열심히 애를 써서 정의당의 미래를 새롭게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정치가 필요한 곳, 삶의 희망을 찾는 사람들과 살맛나는 대구를 만들어가고 있는 정치인 한민정을 응원한다.